인도의 한 예언자가 한국의 운명을 예견했습니다. 그 충격적인 예언이 지금 우리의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유월 이전 한국 전체를 뒤흔들 대사건이 일어날 것이며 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이 인도 예언자의 과거 예언들은 놀라운 정확도로 실현되었습니다. 그는 세계 각국의 정치적 격변과 자연재해를 정확히 예측했으며 이제 그의 시선이 한국에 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이 격변 속에서 한국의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는 기존 정치 체제에서 나오지 않을 것이며 국가적 위기 이후에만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이 예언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의 정치적 혼란, 사회적 분열, 그리고 예상치 못한 자연현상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진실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하는 이유는 이 예언이 단순한 경고가 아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준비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평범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인도의 깊은 산골 마을에서 태어난 한 영적 스승이 있습니다. 사티시 쿠마르라는 이름의 이 예언자는 어린 시절부터 놀라운 영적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다섯 살 때부터 그는 미래의 사건들을 꿈에서 보기 시작했고 열두 살이 되었을 때는 자신의 마을에 닥칠 홍수를 예견하여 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쿠마르의 예언적 능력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강해졌고 그의 명성은 인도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마을의 신비한 아이로 불렀지만 이제는 세계 각국의 정치인과 기업인들이 그의 조언을 구하기 위해 찾아옵니다. 그가 이천이십일 년에 예견한 세계적 경제 위기와 이천이십삼 년의 중동 분쟁은 놀라운 정확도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올해 초 일월의 어느 차가운 아침, 쿠마르는 깊은 명상 상태에서 한국에 관한 강력한 비전을 받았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의 비서에게 이 비전을 받아쓰게 했습니다. 내가 한국을 보았다. 그곳에서 세계의 운명이 바뀔 것이다. 유월이 오기 전에 한국은 큰 시련을 겪을 것이나 이는 위대한 변화의 시작일 뿐이다. 쿠마르의 예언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세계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일부 영적 커뮤니티에서는 이 메시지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특히 서구 세계에서는 이를 단순한 미신으로 치부했습니다. 한국 내에서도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많은 이들이 불안과 두려움을 표현했고 또 다른 이들은 이를 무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주간 이 예언의 신빙성에 대한 의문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정치적 환경이 갑작스럽게 불안정해지고 이례적인 기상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달에만 해도 서울에서는 오십 년 만에 최대 규모 지진이 감지되었고 남해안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해양 생태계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쿠마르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 예언은 공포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준비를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이 예언은 한국인들에게 주어진 선물이며 이를 통해 다가오는 변화에 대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자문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유월 이전에 다가올 일에 대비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수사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각자의 영혼 깊은 곳에서 응답해야 할 질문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은 단순히 재난을 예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는, 그리고 영적으로 준비하라는 강력한 외침입니다. 그의 말을 빌리자면 위기는 항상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엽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문이 열렸을 때 우리가 준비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쿠마르가 한국을 위해 남긴 예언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유월 이전에 한국은 큰 시련을 겪을 것입니다. 둘째, 이 시련 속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며 이 지도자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운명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쿠마르가 정확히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가 예견한 유월 이전의 끔찍한 사건, 그 예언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충격적인 비전의 내용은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전에서 둘로 나뉜 하늘을 보았다고 합니다. 한쪽은 깊은 청색으로, 다른 한쪽은 불길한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이 두 색의 경계에서 빛이 춤추는 것 같았고 그 빛은 점차 강해져 결국 한국 전체를 뒤덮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쿠마르가 들었다는 소리입니다. 먼저 낮은 진동이 시작되고 이어서 온 나라를 침묵시키는 소리가 들렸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 소리는 쿠마르의 표현에 따르면 슬픔과 희망이 섞인 천둥보다 깊지만 바람보다 부드러운 것이었습니다. 이 소리를 들은 후 그는 한국의 국토가 물리적으로는 아니지만 에너지적으로 흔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상징적 표현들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전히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쿠마르는 이것이 단순한 자연재해나 정치적 사건이 아니다, 여러 차원에 걸친 복합적인 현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물리적 세계와 영적 세계가 만나는 지점에서 일어날 것이며 그 결과는 모든 한국인의 내면 세계를 뒤흔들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예언된 사건의 조짐은 이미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을까요? 쿠마르는 분명히 예라고 대답합니다. 올해 초부터 한국 정치권에서 일어난 급격한 분열과 대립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최근 몇 개월간 정치적 긴장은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었습니다. 여당과 야당 사이의 갈등은 단순한 정책 차이를 넘어 거의 영적 대립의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기상현상 역시 예언의 징후를 보여줍니다. 올해 들어 한국은 이례적인 기상 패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겨울은 유난히 따뜻했고 봄은 평소보다 불안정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농부들과 어부들은 이러한 변화가 자연의 균형이 깨지고 있음을 나타낸다고 말합니다. 쿠마르에 따르면 이런 현상들은 자연이 큰 변화를 준비하는 방식입니다. 사회적 분위기 또한 예언을 뒷받침합니다. 세대 간 갈등, 빈부격차의 심화, 가치관의 충돌, 이 모든 것이 최근 몇 달 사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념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고 있으며 대중의 집단 심리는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쿠마르는 이 사건이 세 가지 차원에서 동시에 그리고 상호 연결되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첫째, 정치적 차원에서는 기존 권력 구조의 급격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둘째, 영적 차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깨달음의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적 차원에서는 한국 땅 자체의 진동수가 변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 유월일까요? 쿠마르는 이것이 힌두 달력의 특별한 시기와 일치한다고 설명합니다. 힌두 달력에 따르면 올해 유월 초는 사크티 포탈이라 불리는 강력한 에너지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이 기간에는 물질계와 영적 세계 사이의 경계가 얇아져 큰 변화가 일어나기 쉽다고 합니다. 또한 천문학적으로도 유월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 시기에 여러 행성들이 특별한 배열을 이루는데 쿠마르에 따르면 이 배열은 삼백 년마다 한 번 일어나는 희귀한 현상입니다. 이 행성 배열은 지구의 특정 지점, 특히 한반도에 강력한 에너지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그는 주장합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월의 문턱에 서면 한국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선택은 단순히 정치적 결정이 아니라 영혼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예언적 징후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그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준비의 촉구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가장 희망적인 부분은 이 모든 혼란과 변화 속에서 놀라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는 한국의 운명뿐만 아니라 세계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쿠마르의 비전에 따르면 이 인물은 우리가 예상하는 방식으로 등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지도자가 청와대나 국회 혹은 대기업이나 유명 대학 출신의 엘리트 계층에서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권력의 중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으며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이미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정치 문화에서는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예언은 분명히 이 사람이 기존 정치 체제의 외부에서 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쿠마르의 비전에서 이 인물은 처음에는 평범한 시민으로 보였지만 그의 내면에서 방출되는 빛은 평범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황금빛 후광이 있었고 그 빛은 그가 말할 때마다 더욱 밝아졌습니다라고 쿠마르는 묘사했습니다. 이 표현은 단순한 카리스마를 넘어선 깊은 영적 연결을 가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지도자가 국민들에게 인정받고 주목받게 되는 시점은 바로 유월의 사건 이후입니다. 쿠마르는 큰 혼란이 한국을 덮은 후 사람들은 새로운 목소리를 갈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혼란의 순간에 이 인물이 전면에 나서게 되고 그의 말과 행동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의 영적 특성은 무엇일까요? 쿠마르의 예언에 따르면 이 지도자는 세 가지 핵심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그는 깊은 인도주의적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국가의 경제적 이익이나 정치적 힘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존엄성과 행복을 중심에 두는 비전입니다. 그는 소외된 자들의 목소리를 들을 것이며 잊혀진 이들을 기억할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말합니다. 둘째, 이 지도자는 확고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옹별술이 뛰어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의 말에는 깊은 진실성과 명확함이 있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직접 관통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말할 때 사람들은 마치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실을 듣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설명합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특성은 그의 신성함과의 연결입니다. 쿠마르에 따르면 이 인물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영적 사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 야망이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더 높은 목적을 위해 행동할 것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침묵 속에서 지혜를 구하며 그의 결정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에서 비롯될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말합니다. 하지만 쿠마르는 중요한 경고도 함께 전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은 기존 권력 구조와 사회적 관습에 도전하기 때문에 많은 이들, 특히 기득권층은 그를 거부하려 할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를 위험인물로 간주하거나 나이브하다고 생각하거나 심지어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필요한 사람입니다라고 쿠마르는 강조합니다. 한국이 직면한 도전은 기존의 정치적 해결책으로는 극복할 수 없을 만큼 깊고 복잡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가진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치유자이자 발이 놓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분열된 사회를 하나로 모으고 상처받은 영혼들을 치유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예언이 정확하다면 우리는 곧 한국 역사상 전례 없는 종미의 지도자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정치인이면서 동시에 영적 지도자이자 현실주의자이면서 동시에 비전가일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가능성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상치 못한 지도자의 등장 앞에서 한국 국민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쿠마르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중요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두 갈래 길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한쪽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사람들, 다른 한쪽은 낡은 체제에 매달리는 사람들. 국민들의 이러한 선택이 한국의 미래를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가 아닌 한국 사회 전체의 영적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쿠마르의 비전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이 시전 앞에서 한국 국민들이 보일 반응에 관한 것입니다. 쿠마르는 한국 사회가 명확하게 두 집단으로 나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쪽은 변화를 두려워하고 기존 체제를 고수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안정과 안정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익숙한 질서가 흔들리는 것에 본능적으로 저항할 것입니다. 그들은 눈을 감고 귀를 막을 것입니다. 변화의 아픔보다 익숙한 고통을 선택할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말했습니다. 다른 한쪽은 이 변화를 신성한 계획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더 높은 의식 상태로 나아가기 위한 필요한 과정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불확실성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낡은 체제가 무너지는 것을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볼 것입니다. 그들은 폭풍 속에서도 춤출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두려움이 아닌 신뢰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라고 쿠마르는 설명했습니다. 이 두 집단 사이의 갈등은 단순한 정치적 의견 차이를 넘어선 근본적인 세계관의 충돌이 될 것입니다. 한쪽은 실용적 이성과 전통적 가치를 내세울 것이고 다른 쪽은 영적 직관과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장할 것입니다. 쿠마르는 이 대립을 지성과 영혼의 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대립은 표면적으로는 정치적 논쟁이나 사회적 갈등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그 본질은 훨씬 더 깊습니다. 쿠마르의 말을 빌리자면 겉으로 보이는 충돌은 단지 내면의 전쟁이 외부로 표현된 것일 뿐입니다. 그것은 각 개인이 자신의 내면에서 벌이고 있는 두려움과 신뢰, 분리와 연결, 과거와 미래 사이의 투쟁이 집단적으로 표출된 것입니다. 이러한 내적 갈등이 외부로 표출될 때 가장 위험한 것은 보이지 않는 내절의 가능성입니다. 이는 물리적 폭력이 아닌 가치관과 신념체계 사이의 근본적 충돌을 의미합니다. 사회적 담론은 점점 더 양극화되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대신 비난과 단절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말의 칼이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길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경고했습니다. 이 시기에 특히 위험한 것은 영적 분별력의 부재입니다. 많은 이들이 진실과 거짓, 빛과 그림자를 구분하지 못하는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일부는 두려움에 휩싸여 잘못된 방향으로 이끄는 목소리를 따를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들은 냉소와 불신에 빠져 어떤 변화도 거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쿠마르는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위기는 한국인들의 영혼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지만 동시에 그들을 깨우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에 따르면 이 집단적 시험은 한국 사회가 더 높은 의식 수준으로 도약하기 위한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 쿠마르는 내면의 경계를 강조합니다. 외부 세계의 혼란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지키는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외부 환경이 아닌 내면의 상태에서 옵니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이 위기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각자의 두려움, 욕망, 집착을 비춰주고 집단적으로는 한국 사회의 그림자와 미해결된 상처들을 드러낼 것입니다. 거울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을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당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조언합니다. 결국 한국 사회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는 각 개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두려움에 굴복하고 분열을 심화시킬 것인가? 아니면 더 큰 연결과 통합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쿠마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인들의 영혼 속에는 강인함과 지혜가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들이 이 내면의 보물을 발견한다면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와 선택의 순간은 단지 한국 내부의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 중 하나는 한국에서 일어나는 이 영적 변혁이 전 세계에 미칠 영향입니다. 세계 각국은 이미 한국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 미국, 일본과 같은 강대국들은 이 변화가 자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긴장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쿠마르의 예언 중 가장 광범위한 의미를 지닌 부분은 바로 한국의 변화가 세계에 미칠 영향에 관한 것입니다. 그의 비전에서 한국은 단순한 지정학적 위치를 넘어 새로운 글로벌 영적 시대의 중심축이 됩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세거인 사이에 끼인 작은 나라로 여겨졌지만 이제 그 역할이 뒤바뀔 것입니다. 작은 불꽃이 거대한 들판을 밝히는 것처럼 한국에서 시작된 변화가 세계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의 비전에서 한국은 물질적 번영과 영적 깨달음의 조화로운 융합을 보여주는 새로운 모델이 됩니다. 이 변화의 파장은 가장 먼저 인접 강대국들에게 미칠 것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중국은 처음에는 한국의 변화를 위협으로 인식하고 이를 저지하려 할 것입니다. 용은 자신의 영향력이 부정받는 것을 느끼고 분노할 것입니다라고 그는 표현했습니다. 중국의 지도부는 한국에서 일어나는 영적 각성이 자국 내 민주화 욕구를 자극할까 두려워할 것입니다. 미국의 경우 초기에는 한국의 변화를 지원하는 듯 보이지만 내면에는 불안감이 있을 것입니다. 독수리는 겉으로는 미소를 지으며 날개를 펼치겠지만 그 눈은 경계로 가득 찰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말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이 자신들의 영향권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길을 걷게 될까 우려할 것입니다. 일본에 대해서는 가장 복잡한 반응이 예상됩니다. 해뜨는 나라는 과거의 그림자와 미래의 빛 사이에서 갈등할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예언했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한국의 변화를 바라보는 두 가지 상반된 시각이 충돌할 것입니다. 하나는 과거의 갈등과 경쟁 의식에서 비롯된 경계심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들도 비슷한 영적 변화를 갈망하는 희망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특히 흥미로운 부분은 세 개의 눈에 관한 언급입니다. 한국을 향한 세 개의 눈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두려움의 눈, 하나는 탐욕의 눈, 그리고 하나는 희망의 눈입니다. 이 세 개의 눈에 대한 해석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해석은 앞서 언급한 세 강대국, 중국, 미국, 일본을 의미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차원에서는 세계를 바라보는 세 가지 다른 관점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의 눈은 변화를 위협으로 보는 시각, 탐욕의 눈은 변화를 이용하려는 시각, 희망의 눈은 변화를 영감의 원천으로 보는 시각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쿠마르는 또한 한국의 변화가 도미노 효과를 일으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 돌이 물에 던져지면 파문이 퍼져나가듯이 한국의 변화는 다른 나라들에게도 파문을 일으킬 것입니다. 특히 아시아의 여러 국가들이 한국의 모델을 따라 자신들만의 변화를 시작할 것이라고 그는 전망했습니다. 이 도미노 효과는 두 가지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국가들에게는 영감과 희망이 될 것입니다. 특히 탄압과 억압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한국의 사례는 변화가 가능하다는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한국이 할 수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이 퍼져나갈 것입니다. 반면 일부 권위주의 체제에게는 경고이자 위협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자국 내에서 비슷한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통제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쿠마르는 빛이 강해질수록 그림자도 깊어진다고 경고했습니다. 더 넓은 의미에서 쿠마르는 한국의 변화가 세계적인 패러다임 전환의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위대한 도전은 물질적 번영과 영적 깨달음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입니다. 한국은 이 도전에 대한 해답을 세계에 보여줄 것입니다. 이 패러다임 전환의 핵심은 권력에 대한 새로운 이해입니다. 쿠마르에 따르면 한국의 새로운 지도자는 지배와 통제가 아닌 봉사와 연결에 기반한 리더십의 모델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는 전 세계 지도자들에게 권력을 행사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할 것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이 실현된다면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 사례나 문화적 소프트파워의 원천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영적, 정치적 모델이 될 것입니다. 그의 말을 빌리자면 한국은 붐과 서, 전통과 혁신, 물질과 정신이 만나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한국 사회 내부에서는 더 깊은 차원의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가 아닌 국민 개개인의 영혼과 정신에 영향을 미치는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내적 변화의 본질, 즉 영혼의 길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가 한국의 변화를 주시하는 가운데 한국 사회 내부에서는 더욱 근본적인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쿠마르의 예언에 따르면 한국은 지금 역사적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오래된 체제와 사고방식을 고수하는 길이고 다른 한쪽은 연민과 진실에 기반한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받아들이는 길입니다. 한국인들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말합니다. 그 질문은 어떻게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더 깊이 존재할 수 있을까입니다. 이 근본적인 관점의 전환은 개인적인 동시에 집단적인 영적 시험이 될 것입니다. 이 위기와 변화의 시기에 쿠마르는 전통적인 정치권 밖에서 새로운 종류의 지도자들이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들은 지역 사회 지도자, 영적 멘토, 혁신적 사상가들로 각자의 영역에서 변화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여러분 가운데에 있습니다. 소리 없이 준비하고 있으며 필요한 순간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 모든 예언적 메시지의 핵심은 선택에 관한 것입니다. 쿠마르의 말을 빌리면 한국은 영혼의 빛과 자존심의 그림자 중에서 선택할 것입니다. 이 선택은 개인적 차원에서는 두려움과 사랑, 분리와 연결, 과거와 미래 사이의 선택을 의미합니다. 국가적 차원에서는 물질적 성공만을 추구할 것인지 아니면 더 높은 목적과 조화에 이를 것인지에 대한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쿠마르의 예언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상반된 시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비주의적 해석으로 이 예언을 영적 정화와 각성에 필요한 과정으로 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유월 이전에 일어날 사건은 비록 고통스럽더라도 한국 사회를 더 높은 의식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필요한 과정입니다. 때로는 가장 아름다운 꽃이 가장 거친 폭풍 후에 피어납니다라는 쿠마르의 말처럼 이 시련은 궁극적으로 새로운 시작을 위한 것입니다. 반면 정치적 해석에서는 이 예언을 한국 사회의 도덕적, 윤리적 쇠퇴에 대한 경고로 봅니다. 이 관점에서는 현재의 정치, 경제 시스템이 지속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렀으며 붕괴는 필연적이라고 봅니다. 오랫동안 무시되었던 불균형이 이제 표면으로 드러날 것입니다라고 쿠마르는 말했습니다. 두 해석 모두에서 공통되는 것은 진실과 왜곡을 구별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예언이 공개되면서 다양한 해석과 왜곡이 등장할 것이며 일부는 이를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쿠마르는 진실은 깨진 거울처럼 나뉘겠지만 여전히 빛을 반사할 것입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예언 자체가 아니라 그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공포와 두려움으로 반응한다면 우리는 분열과 혼돈의 길로 이끌릴 것입니다. 반면 신뢰와 희망으로 반응한다면 이 위기는 깊은 치유와 변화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쿠마르의 궁극적 메시지입니다. 예언은 운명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미래는 이미 결정된 것이 아니다. 우리의 선택에 의해 계속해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을 빌리자면 나는 단지 가능한 길을 보여줄 뿐 여러분이 어떤 길을 걸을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시간은 짧지만 선택은 영원합니다. 유월이 오기 전 준비하십시오. 외적으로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도. 진정한 기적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곳에 대한 여러분의 반응일 것입니다.